자, 기출N제. 오케이?
네.
어, 사십구 번. 보시면 sin A가 코사인 B하고 똑같다고 그랬거든?
네.
근데 이 sin A가 밑에도 또 나오잖아.
네.
그럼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냐 없냐?
있어요.
그지? 그럼 따라서 코사인 B 더하기 사인 B는 얼마?
오분의
오분의 삼 루트 오. 어이구. 이래서 이게 난이도가 되게 쉬운 거구나. 이게 왜 너무 쉬운.
맞아.
그러니까 어? 각도가 똑같은데 코사인이랑 사인이랑 같이 나왔잖아요.
전 제곱.
그럼 그지? 양쪽에 그대로 똑같이 제곱 제곱하면 사인 제곱도 코사인 제곱은 일이 될 거고 플러스 두 배에, 그죠?
응. 응.
코사인 B 사인 B 될 거고, 이해되니?
응.
제곱해버리면 이십, 어, 오분의 구가 될 겁니다 아마.
이십오. 와. 와.
자, 따라서, 따라서 코사인 B 곱하기 사인 B는 얼마가 되냐면 어, 오분의 오분의 사, 오분의 이가 되네요.
오분의 사니, 오분의 사니까 오분의 이가 되네.
까지 나옵니다. 됐어요? 오케이?
어.
음, 어, 여기까지 됐지?
네.
그 다음에 하나 더 알아야 되는데, 하나 더 알아야 되는데, 아, 음, 뭐를 알아야 되냐면 각변환을 알아야 되는데 이 의미가 뭘까?
응?
이 의미가 뭘까?
음.
자, 잘 봐, 잘 봐.
음.
코사인 B가 에서 코사인 B에서 B각이 어?
네.
구십 마이너스 A면 B가 구십 마이너스 A라고 치면, 잘 봐. 오케이? 각변환에 의해서 구십 곱하기 일 홀수니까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뀔 거고 A는 A로 바뀌어서 사인 A가 나와요.
사인 A.
이해되니?
네.
그러니까 여기서 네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만약에 시험 문제 이런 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나온다. 그럼 이 B각이 뭐라는 걸 알 수 있어. 구십 빼기 A라는 거를 빨리 눈치채야 돼. 뭐라고?
음, 구십 마이너스 A가 가
어, 구십 마이너스 A라고 알아야 돼. 그럼 구십 마이너스 A라는 건 뭐냐면, 그럼 삼각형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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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삼각형에서, 응?
네.
그러면 A, 구십 마이너스 A가 B니까 결국은 구십은 A 더하기 B가 구십이거든. 그러면 A각과 B각을 합친 게 구십 도니까 C각은 얼마라는 거야?
네. 구십 도.
구십 도라는 거야.
와.
이해되니? 요걸 좀 아셔야 돼요. 알겠어요?
네.
어? 자, 그러면 외접원의 반지름. 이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이니까 그럼 외접원은, 외접원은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진단 말이야.
네.
오케이? 그러면 에이비가 뭐가 돼야 되냐?
지름?
지름이 돼버려. 근데 문제는 뭘 구하는 게 문제예요? 반지름 길이 구하는 거지? 반지름 길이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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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니? 그리고 직각삼각형에서는 직각삼각형에서는 요 길이도 다 똑같아.
네.
요거 원리를 이용하면 좀 쉬워. 이해되니? 어?
네.
아, 이해되셨어요? 안 되셨어요?
됐습니다.
음.
선생님, 근데 그래서 에이비가 지름이라는 보장이 있나요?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은 무조건 원의 지름이야.
음, 직각삼각형. 아, 네.
어. 우리가 중학교 때, 중학교 때 지름에 대해서는 지름에 대해서 어디다 그리더라도 다 직각삼각형 아니었어? 이렇게?
네.
이거 배웠잖아. 중삼 때 나온다고요. 중삼 때.
음,
이해되니?
네.
응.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합시다. 사인 B가 뭐가 된다고? 사인 B?
사인 B가 구십 마이너스 A.
음, 사인, 사인 B는
사인
아, 그냥 상관 이거 빨리 계산하자. 어, 계산하자. 어, 정리합시다. 아, 됐지?
네.
여기가 반지름 R이라고 하면, 어?
네.
이게 이알이야. 응?
네.
그러면은 두 값을 곱한 게 오분의 이잖아요.
네.
이게 찍자. 숫자 찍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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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돼야 되냐? 루트 오분의 루트 오분의 이, 루트 오분의 일.
음?
음, 루트 오분의 이. 자, 루트 오분의 이, 루트 오분의 일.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죠?
음.
그러면 이제 sin B, 이게 루트 오라고 치면 sin B, 여기 B각에 대해서 여기 B각 보이지? B에 대해 sin B는 빗변분의 높이니까 여기가 sin B는 일, 여기는 얼마?
네.
루트 이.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오는 일 더하기 사 되는 거 맞, 뭐야? 아, 이, 이, 이. 자, 그러면 이거 나와 안 나와? 루트 오분의 일, 루트 오분의 이니까 일 더하기 사는 오 되는 거 맞지?
음, 맞, 맞아요.
어, 됐지?
네.
어? 따라서 반지름 길이는 얼마예요? 반지름 길이, 반지름 길이, 반지름 길이 얼마예요?
이분의 이,
어, 따라서 이분의 루트 오. 반지름 제곱하면서 답 구해보자. 반지름 제곱하니까 얼마예요? 사분의 오가 될 거고, 비씨 길이는 얼마예요?
오, 이, 일,
이죠. 그럼 C 길이 얼마예요? 일이죠. 따라서 계산합니다. 오케이? 이를 나누니까 오분의 팔.
오분의 팔.
되니?
네.
음.